오늘 이 장 일 절을 보시게 되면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흘이라는 이 날을 굳이 쓸 필요가 있었을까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흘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한 그 사건과 맞물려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초기의 사역 가운데 사흘째 되던 날 최초의 사역을 시작을 했다는 것에 중심을 두고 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과 가나의 혼인잔치와는 분명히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고 하면 그의 어머니가 부름을 받고 예수님도 부름을 받고 그의 제자들까지 함께 부름을 받은 것을 보게 되면 아마 어머니 쪽에 혼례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추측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이 혼례가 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삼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왜 그 많은 사람 가운데 본인의 아들을 찾아가서 한마디 했을까요? 우리 관심을 가져야 될 다섯 사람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어머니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이 예수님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대뜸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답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이 말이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때가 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이제 예수님의 때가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이미 잉태될 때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령에 의해서 잉태된 사람인 것을 아는 마리아는 가장 먼저 찾아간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오 절을 보시게 되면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어머니는 예수님을 육신으로 낳은 분이었지만 그가 하나님에 의해서 잉태된 아들인 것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인정하는 장면이 이 장 사 절에서 등장을 하고 있고 오 절에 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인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말씀을 하셨을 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그의 어머니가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인 것을 고백하는 말을 듣고 난 다음 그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은 하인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 전절을 보시게 되면 항아리에 대한 이야기를 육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보통은 돌항아리에 물을 받아놓고 손을 씻는 일에 발을 씻는 그 허드렛 물을 쓰고 있는 그 항아리를 이야기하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칠 절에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 바로 하인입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이 갖다 준 이 사람들 바로 하인들이었습니다. 이 하인들은 아무 말을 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홀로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여기에 물을 떠다 나르는 사람, 그리고 물을 아귀까지 채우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요한은 아주 자세하게 이 환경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번째 사람이 있으니 바로 연회장입니다. 구 절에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니, 십 절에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 혼례의 가장 중심이었던 신랑을 찾아가서 아니 이보시오. 보통 우리가 술을 낼 때 처음에는 좋은 것을 내다가 사람이 취하게 되면 점점 안 좋은 술을 내는 것이 당연한데, 아니 어찌하여 이렇게 좋은 술을 마지막까지 감춰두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는 식당장이었지만 예수님의 기적에 동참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베풀어 주는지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구 절을 보시게 되면 아주 중요한 말이 등장을 합니다. 연회장은, 즉 식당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여기 중요한 것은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당시에 연회장은 보지 못하였으나 하인들은 이미 다 봤어요. 물이 포도주로 된 것을 다 보고 떠다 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인들은 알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사람 하인에 주목을 하고 싶어요.
우리가 왜 예배당에 나오느냐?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느냐? 왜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을 하느냐? 왜 우리가 우리의 목숨조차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느냐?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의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는 그 이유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손 씻는 물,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운 사람들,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준 이 사람들은 본인들이 물을 채우고 본인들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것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돌아보니 아는 거였습니다. 아는 만큼 사랑을 하더라고요. 내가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저는 신앙이 출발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나를 알지 못하고 내가 주님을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사람이 우리에게는 주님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연회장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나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구절의 제자들은 알더라. 여러분들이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 사람이 있으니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혼례의 초대를 받으시고 그의 제자들도 함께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의 제자들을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를 못했습니다. 고민을 하지 않겠어요? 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전에는 예수님을 따라다니긴 했지만 사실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에 대해서 믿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그 표적을 보는 순간에 아하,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표적을 베푸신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그의 제자들을 온전하게 제자 삼기 위해서 그 표적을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다시 요약을 한번 해보시죠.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 사건의 의미, 첫 번째는 변화입니다. 사람은 변해야 합니다. 사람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적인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할 때 맛이 다르잖아요. 일반 맹물하고 포도주랑 전혀 다른 맛을 내는 것처럼 우리의 내면에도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의 외적인 모습도 변해야죠. 맑은 물이 붉은색 포도주로 변하는 것처럼 우리의 외적인 모습도 분명히 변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과 후가 늘 똑같다면, 외적인 변화도 없고 내적인 변화도 전혀 우리에게 없다면 내가 예수를 잘 믿는 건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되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입니다. 저는 이 주인공을 하인들이라고 하고 싶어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 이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의 삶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잔치집이요. 처음에는 혼례가 이루어졌긴 이루어졌는데요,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때 그 주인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아니, 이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이 많은 사람들을 다 어떻게 먹여야 되지? 걱정과 근심, 이 건조한 삶을, 건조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그의 삶을 아주 흥미로운 삶으로 바꿔주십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주시는 이 사건이죠. 건조한 삶에서 흥미로운 삶으로 변화를 시켜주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함께 계셨던 창조자이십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되는 이 사건, 이 사건에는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은 창조자이십니다.